말 조심하세요.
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못하겠어요. 통상적으로 부동산 거래를 하면 계약서가 존재하죠. 계약서가 존재하죠?
네, 당연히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
그거는 대통령실 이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그죠?
글쎄, 그거하고 비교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국유재산법이 있잖아요.
네.
사용 승인을 어디서 받죠?
그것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킨 것이지 사용 승인을 받는 게 아닙니다.
아니, 저는 법을 얘기하고 있잖아요. 지금 어디서 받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. 뭐 국민과의 약속이면은 뭐 북한 체제도 올바른 거네요?
대통령, 대통령 이전을 법으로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인민과의 약속이니까?
아니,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은 광화문 이전을 법으로 했습니까?
아, 그러면 아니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아니지 않습니까?
지금 민주 그럼 법을 지켜서 한 건 하나도 없다. 야.
이전 자체에 대한 결정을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.
아니 그러면 이전과 관, 과정과 관련돼서 법은 뭘 준수한 거예요?
그 이전 과정에서 그 관련해서 이제 재산 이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법에 의해서 했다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 국유재산관리법상에 사용 승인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 네.
기재부에서 승인해 주죠?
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칠월 오일 날 승인했어요.
네.
여기 기재부에서 답변 온 거 보면 사용 시점에 대해서는 법령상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 않으나 통상 사용 승인 이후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판단됩니다. 마찬가지예요. 민간법이나 전세계약이 됐건 부동산 거래가 됐건 국가법이 됐건 법 절차를 따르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? 그죠?
네.
예, 맞는 거고요. 그러면 자, 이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되는 거는 국가 중요 정책 결정 과정이죠.
네.
그러면 음. 이제 헌법상에 이제 명시된 게 있잖아요. 그죠? 문서로서 행한다. 국무회의 의결 사안이다. 그러면 인수위 신분이었어요? 인수위였어요? 그러면 당연히 법 절차를 따지면 헌법에 근거했을 때는 국무회의에, 문재인 정부 국무회의에 공문을 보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에요?
말씀하시죠.
예, 맞는 게 아니냐 묻고 있어요.
네. 인수위에서 필요한 절차를 밟고 공문을 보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공문이 하나도 없다고 하잖아요. 왜 여기서 거짓말 말씀하십니까?
없, 없는 게 아니라 못 보셨겠죠.
그거에 대해서, 그 발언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어요?
당연히 책임집니다.
그러면 내놓으세요.
삼월 이십일 날부로 우리가 한다고 그 통보를 했지 않습니까?
그래서 국무회의 의결이 났어요. 국무회의 의결 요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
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대통령실 이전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, 그걸 가지고 그 이후에, 그 이후에 모든 법 절차는
아니, 국민과의 약속 얘기하지 말라고요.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법을 위반한 걸 얘기하고 있어요. 헌법 팔십이 조를 위반하고 헌법 팔십구 조를 위반하고 국방 군사시설에 관한 법을 위반하고 국가재정법을 위반하고 국유재산관리법을 위반하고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중에 하나라도 법을 준수한 게 있냐고 여쭤보는 거예요.